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한 주의 시작을 예배로 시작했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하루의 시작을 한 주의 시작을 마무리합니다. 어, 우리가 자신이 없을 때 주님을 의지하고 오직 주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자신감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잘 뚫고 나갈 수 있는 하나님 힘을 허락해 주십시오. 주님 이 시간에 말씀을 읽을 때 위로해 주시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음, 예.
시편 백십육 읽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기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귀를 기울여 주시니 내가 평생토록 기도하겠습니다. 죽음의 올가미가 나를 어- 얽어매고 스올의 고통이 나를 엄습하여서 고난과 고통이 나를 덮쳐올 때에 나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간구합니다. 이 목숨을 구하여 주시오, 주십시오 하였습니다. 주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우리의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다. 주님은 순박한 사람을 지켜주신다. 내가 가련하게 되었을 때에 나를 구원해 주셨다. 내 영혼아, 주님이 너를 너그럽게 대해 주셨으니 너는 마음을 편히 가져라. 주님, 주님께서 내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 눈에서 눈물을 거두어주시고 내 발이 비틀거리지 않게 하여 주셨으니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 보시는 앞에서 살렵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우냐 하고 생각할 때에도 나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한때 몹시 두려워 믿을 사람 아무도 없다 하고 말하곤 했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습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주님께 서원한 것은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다 이루겠습니다. 성도들의 죽음조차도 주님께서는 소중히 여기신다. 주님, 진실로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 주님의 여종의 아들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결박을 풀어주셨습니다. 내 주님께 감사 제사를 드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주님께 서원한 것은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다 이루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주님의 성전 뜰 안에서 주님께 서원한 것들을 모두 이루겠다. 할렐루야.
음, 아멘. 우리 백십육 편 짧으니까 한 삼십 초만 드릴 테니까 혹시 체크한 말씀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예은이 혹시 말씀, 어, 고른 말씀 있어?
어, 저요.
음.
음, 어, 구십 절, 구 절, 십 절이요.
어, 구 절 십 절, 어, 읽어봐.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 보시는 앞에서 살렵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우냐 하고 생각할 때에도 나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 않았습니다.
깨달을, 뭐지, 느낌, 뭐, 드는 생각은? 마음은?
음, <laughs> 나도 그런 믿음을 갖고 싶다.
음, 나도 그런 믿음을 갖고 싶다. 아멘.
음,
우리 아진이는 혹시 좋은 구절 찾았니?
아직이요.
아직 못 찾았어? 어, 예영이는?
저는 십 절하고 십일 절이요.
음, 십 절 읽었으니까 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
나는 한때 몹시 두려워 믿을 사람 아무도 없다 하고 말하곤 하였습니다.
음, 십 절, 십일 절 읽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
어, 우선 십일 절은 저도 한때 엄청 두려울 때 이런 말을 하곤 했는데 이제 십 절 보면은 여기서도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 이렇게 고통스러우냐 이런 생각을 할 때도 많았지만 저는 믿음이 흔들렸어 갖고 이제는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절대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오, 다 컸네. <laughs> 다 컸네.
<laughs>
어, 그래. 좋은, 좋은 고백이었고. 혹시 아진이는 뭐 그냥 넘어갈까?
어, 마음에 드는 구절이 보일 듯 말 듯 하네요. 그래서.
근데 잊어버렸어, 어딘지.
<laughs>
그래, 알았어. 다 내일 하면 되니까. 오, 은진이 들어왔네.
음.
어, 기숙사 잘 갔니?
네.
음, 아, 은진이, 은정이가 이제 기숙사를 다니니까 얼굴을 자주 못 보네. 음, 잘 도착했다니까 감사하다.
네.
음, 그래. 들어와줘서 고맙고, 어, 전도사님도 구 절, 십 절, 십일 절을 실은 나도 이걸 딱 골랐어. 딱 골랐는데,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 보시는 앞에서 살렵니다. 어, 어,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어. 네. 전도사님은 그 종종 얘기했지만 이렇게 커, 그, 커가는 그 환경이 되게 뭐, 뭐지? 그냥 중산층도 아니고 좀 가난한 편에 속했거든. 가난한 편에 속하니까 부모님한테 그 우, 전도사님 아, 아버지가 아빠지 전도사님 아빠가 거의 한 내 나이 한 사십쯤 됐을 때 음, 전도사님 아빠가 그러는 거야. 야, 우리 아들은 진짜 착하다 하면서 아빠, 아빠한테 돈 달라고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자기 기억에, 아빠, 아버지 기억에 그랬다는 거야. 이제 그러면서 아, 나는 왜 그럴까? 그런 생각은 가진 적이 없는데 그래도 항상 주눅 들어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내 친구들의 집은 아빠가 약사고 막 사업하고 막 그런 친구들도 있었는데 어, 항상 마음에 주눅이 들고 있었는데 아, 나는 왜 그럴까? 그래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 잘 클 수 있었던 게 중고등학교 때 시작된, 실제적으로는 고등학교 때 시작된 신앙 때문에 하나님을 어, 아버지라고, 아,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버지래, 나의 아버지래. 내가 이렇게 조금 어, 부유하지 않은 환경, 음, 좋지 않은 환경에서 자라긴 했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음, 부모님이 우리를 못 지켜주실 때가 있거든. 그리고 모든 것들을 부모님들이 채워주지 못하는 때가 있는데 그때는 되게 슬플 때도 있어. 근데 우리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은 우리들은 그 슬프고 힘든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거를 생각을 한 번씩 해봤으면 좋겠어. 그렇잖아. 그래서 나 혼자 그, 그 불 다 꺼진 교회에 가가지고 막 혼자 울면서 기도한 적도 있고 막 그랬거든. 고등학교 때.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우냐 하고 생각할 때 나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한때 두리, 몹시 두려워 믿을 사람 아무도 없다 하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때도 어, 종종 있을 수 있어. 내가 인생의 실패자 같고 어, 나의 인생은 왜 이렇게 잘 안 풀릴까? 아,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아, 우리 부모님이, 나 우리 부모님을 사랑하긴 하지만 우리 부모님이 참 능력이 없구나, 그런 이제 조금 슬픔이나 이런 것들이 자신감이 없어지고 그럴 때가 있는데, 그때 어, 기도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는 왜 이런가요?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내 아버지가 되신다고 했는데 제가 아버지를 믿고 그렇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지켜주시고 저와 함께 동행해 주세요. 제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고 삼십오 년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모습이 된 거야. 음, 그치? 여러분, 어, 저는 여러분들이 어, 좀 더 잘 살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남한테 많이 베푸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어, 훌륭한 교회에 대해서도 훌륭한 사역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까 어, 친구들 하나씩 하나씩 기도해주면서 back to school 때 기도해주면서 예은이도 기도해주고 그랬는데, 그 하나님이 주신 그것들을 잘 활용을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데 사용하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데 사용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우리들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그거 잊지 않고 이번 한 주간에도 어, 좀 힘들 거예요. 힘들고 어, 또 학교가 가야 되는구나라는 지친 상태일 수 있는데, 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거를 감사함으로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살고, 하나님 제가 가진 이 재능을 그리고 이 지혜를 주셔서 이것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한 주간 살아가면은 여러분에게 기쁨이 넘칠 거예요. 아셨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 보시는 앞에서 살고 싶습니다. 내가 때로는 인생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우냐 하고 생각할 때도 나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처한 상황과 그리고 저희가 처한 제 능력이 왜 이렇게 작고 저의 환경이 왜 이렇게 어, 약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저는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부모님도 나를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 반드시 올 텐데 제가 주님을 내 아버지로 섬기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나의 인생을 인도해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게 하시고 오늘도 예배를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쳤습니다. 이 시간 참여한 우리 귀한 예은이와 예영이와 아진이, 은진이를 축복하시고 은정이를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들에게 좋은 꿈 주셔서 건강도 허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